안녕하세요. 고무인간 신난다예요. 오늘은 배구 애니메이션 하이큐에 나오는 히나타를 만들어 보았어요. 이번 히나타를 만들 때는 얼굴에서 코를 바로 연결해서 만들어 보았거든요. 제작 과정을 통해 어떻게 표현하는지 한번 살펴봐요. 그럼 만들기 시작해 보자고요. 얼굴을 둥글게 뭉쳐놓고요. 코가 될 자리를 엄지와 검지 손가락으로 눌러 살짝 표시해주세요. 도구로 코끝을 눌러 표시해주고요. 코 모양이 예쁘게 나오게 손으로 잘 다듬어주세요. 도구로 입 모양을 파주세요. 이번에는 도구로 눌러가면서 눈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만든 얼굴 모양을 살짝 굳혀주세요. 흰색 클레이를 뭉쳐놓고 눌러준 눈 모양에 맞춰서 눈을 붙여주세요. 노란색, 빨간색, 검은색을 섞어 갈색 눈동자색을 만들고요. 작은 크기로 납작하게 펴서 눈 위로 붙여주세요. 면봉에 노란색 파스텔을 묻혀 눈동자 가운데로 칠해주세요. 검은색 클레이를 작게 뭉쳐 눈 가운데로 붙여주고요. 하얀색 클레이도 작게 뭉쳐 그 옆으로 붙여주세요. 또렷한 눈매를 위해 눈을 검은색 클레이로 한번 감싸볼게요. 눈 아래로 붙일 검은색 클레이는 얇게 펴놓고요. 눈 위로 붙일 클레이는 조금 두껍게 밀어놓아요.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눈 아랫부분을 감싸가면서 붙여주세요. 이번에는 조금 굵게 밀어놓은 클레이로 눈 위를 붙여주세요. 갈색 클레이를 얇게 하나 밀어놓고요. 눈썹을 두 개 밀어놓아요. 얇게 밀어놓은 선을 작은 조각으로 두 개를 나누고요. 눈 위로 붙여주세요. 눈썹도 붙이고요. 이번에는 빨간색 클레이를 반달 모양으로 뭉쳐 입안으로 붙여주세요.
귀를 둥글 납작하게 펴서 얼굴 양옆으로 붙여주세요. 이렇게 만든 얼굴을 굳혀준 다음 머리카락을 붙여주세요. 얼굴이 딱딱하게 굳었어요. 목 아래로 이쑤시개를 꽂고 머리카락 붙이는 작업을 해봤어요. 뒷머리를 크게 뭉쳐놓고요. 머리 아랫부분을 가위로 잘라 나눠주세요. 옆으로 살짝 튀어나온 머리는 손으로 다듬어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만든 머리를 얼굴 뒤로 붙여주세요. 주황색 클레이를 하나씩 밀어 머리카락을 붙여주세요. 옆으로 삐죽삐죽 튀어나온 머리도 클레이를 뭉쳐가면서 붙여주세요. 뒷머리도 이런 방법으로 붙여주면 되는데요. 저는 생략했어요. 이렇게 클레이를 붙여 머리 모양을 마무리해도 되는데요. 저는 물로 다듬어 보았어요. 머리 모양을 물로 다듬을 때 머리 색깔이 얼굴로 흘러내리지 않게 주의를 해주셔야 해요. 일 차적으로 다듬은 머리를 말려주고요. 부족한 부분에 클레이를 다시 붙여 머리 모양을 만들어 보았어요. 머리가 완전히 마르면 아크릴 물감으로 머리색도 다듬어 보세요. 이제 몸을 만들어요. 클레이를 길게 밀어주고 가운데 부분을 구부려주세요. 반바지를 만들 거기 때문에 끝부분을 잘라주고요. 티셔츠와 붙을 부분도 살짝 잘라주세요. 원뿔 모양으로 셔츠를 만들어주고요. 목이 붙을 자리는 끝이 둥근 도구로 눌러주세요. 바지와 티셔츠를 붙여주세요. 목을 붙여주고요. 이어서 옷의 무늬를 만들어 붙여볼게요. 주황색 클레이를 조금 넓은 모양으로 길게 펴놓아요. 하얀색 클레이는 가늘게 펴놓고요. 적당한 길이로 잘라서 옷 옆으로 붙여주세요. 이번에는 하얀색 클레이를 주황색 클레이 양옆으로 붙여주세요. 소매를 뭉쳐서 붙여주세요.
소매가 붙어진 이음매 사이로 가늘게 밀은 하얀색 클레이를 붙여주세요. 이번에는 옷깃을 만드는데요. 옷깃에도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조금 전 옷무늬와 같은 방법으로 무늬를 만들어도 되는데요. 이번에는 다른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 주황색 클레이를 조금 길게 뭉쳐놓고요. 흰색 클레이를 가늘게 펴서 그 위로 붙여주세요. 그리고 남색 클레이를 더 얇게 펴서 붙여주고요. 쭉 잡아당겨 얇은 줄무늬를 만들어주세요. 살짝 눌러 납작하게 펴주고요. 적당한 길이로 잘라 옷깃으로 붙여주세요. 팔은 가늘게 밀어주고 손은 납작하게 눌러 펴주세요. 엄지손가락만 가위로 잘라주고 나머지 손가락은 도구로 눌러 표시해주세요. 이제 배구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흰색 클레이를 둥글게 뭉쳐놓고요. 무늬를 만들 때 사용할 초록색 클레이와 빨간색 클레이를 가늘게 밀어놓아요. 음, 공무늬 표현하는 것이 조금 어렵더라고요. 모든 면에서 공무늬를 넣지 못했고요. 그래도 한쪽 면으로 봤을 때 그나마 음, 공무늬가 보이게, 배구 공무늬가 보이게 표현을 해봤어요. 한쪽 면을 중심으로 밀어놓은 선을 구부려가면서 공무늬를 붙여주세요. 뒷부분은 무늬를 구부려가며 대충 붙여줬어요. 무늬를 다 붙여줬으면 둥글게 굴려주세요. 만들어 놓은 팔과 배구공을 연결시키고요. 몸에 붙여주세요. 흰색 클레이로 신발을 뭉쳐놓고요. 다리와 붙을 부분은 끝이 둥근 도구로 살짝 눌러 표시해주세요. 다리를 길게 밀어놓고요. 신발에 붙여주세요. 검은색 클레이를 조금 넓게 쭉 잡아당긴 다음 다리를 감싸 붙여주세요. 다리를 바지 아래로 붙여주세요. 몸과 머리를 연결시켜 완성해주세요. 튼튼하게 고정하려고 중간에 이쑤시개를 넣었어요. 히나타의 등번호 십 번을 제작 과정에서는 넣지 못했네요. 이 점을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하이큐의 히나타도 재미있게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요. 신난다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